국민의당 보이콧입니다.
국민의당이 더불어민주당의 추미애 대표의 머리 자르기 발언 때문에 이틀째 사퇴를 요구하면서 아예 그 국회 일정에 나가지 않는다는 보이콧을 하고 있죠.
네. 일단은 사건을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국민의당 대선 게이트 사건이죠. 지금 현재 자체 조사를 마무리를 졌고요. 결국에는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좁게는 이유미의 개인적인 일탈, 그리고 조금 넓게 보면은 이유미와 이준서의 <laughs> 개인적인 일탈로 자체 진상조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이게 납득이 됩니까?
당연한 결과였죠. 단독 범행으로 얘기하고 그리고 진상조사단 꾸린 지 6일 만에 이렇게 빠르게 막 <laughs> 이렇게 쉬쉬 하듯이 이렇게 된 게
네, 뭔가 합이 좀 맞춰져 있는 것 같고, 덮으려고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저희뿐만 아니라 대다수의 언론들이 초반에 지적을 했어요. 국민의당 꼬리 자르기 한다고 언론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아니나 다를까 결국 꼬리 자르기로 마무리를 하는 거에 대해서 당시에 당 후보에 대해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음해를 가한 당에 대해서 지금 당대표가 그런 얘기 정도 못합니까?
추미애 대표가 다른 언론에서나 저희들은 뭐 꼬리 자르기라고 표현하던 거를 갑자기 머리 자르기라고 <laughs> 표현을 하셔서 아, 네.
네. 그거는 이제 뭐 시선의 전환 정도. <laughs>
아, 좀 정확하게 보고 계시구나.
네.
스스로 머리를 잘라서 지금 당이 해체되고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추미애 대표 발언이 부적절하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단 머리 자르기 맞잖아요. 어차피 몸통이랑 꼬리가 약한 당인데 그 몸통이랑 꼬리 자체를 다 잘라버리고 머리만 살아남겠다라고 하는 그런 숨은 의도가 엿보이는 그런 진상조사 결과였잖아요. 그래서 뭐 추미애 당대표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런 발언을 할 수 있다. 그 정치적인 발언을 그 정도 발언을 못합니까? 근데 그게 잘못됐다. 그 사퇴하라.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청와대 배후설까지 제기를 하고 있어요, 국민당에서. 네.
자기네들 배후부터 밝혀야 되는 게 맞지 않아요?
그래서 적반하장이죠, 이건. 네.
청와대가 지금 인수도 제대로 못 받은 청와대인데 청와대가 언제 조사단을 꾸려가지고 그렇게 했겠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네.
그런 것들을 제기를 하려면 확실히 안철수가 전면에 나와서 그런 얘기를 했다면 또 받아들일 수도 있는데 기자회견을 하는데 당 대표가 안 나오고 대표 대신 다른 대표 인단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이상해 보이고요. 적절한 대처라고는 보이지가 않네요.
최근에 수세에 몰려서 이렇게 수그린 모습을 많이 보였잖아요.
네.
계속 몸을 이렇게 낮추다가 갑자기 강한 공세를 펼친 걸 보고 어떤 기자님이 한마디로 말하면 울고 싶었는데 추미애 대표가 뺨을 때려준 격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하는데 <laughs> 진짜 예, 참고 참다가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이 발언이 나오니까 이거 꼬투리 잡아가지고 물타기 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맞아요.
자기들이 저지른 일에 대해서 반성이나 사과 이런 부분 전혀 없고 일단 숨기기에 급급했다가 그걸 지적하는 여당 대표에게 책임을 몰아가는 물타기죠. 전형적인 정치 공작이죠.
그 진상조사단이라는 그걸 꾸려가지고 처리하는 거, 그걸 보면서 그 박지원이 역시 고단수의 그 노림수가 이제 보였는데 논리적으로 보면 이게 허수아비를 만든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진짜 허수아비는 비난받아야 되는 사람은 당 대표인 안철수인데 가짜 허수아비인 진상조사단을 만들어서 급조된 내용을 갑자기 발표를 해버리고 사라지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공격해야 될 대상을 딴 데로 돌리는 거죠.
네. 시선을 이제 분산시켜 놓고, 그러니까 전형적인 정치꾼들이 하는 정치 공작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정치가 쇼라고 이제 얘기를 하지만은 진짜 막 쇼하고 있네 이런 소리 나오게 <laughs> 만드는 거죠.
이런 부분이 이제 정치 혐오를 불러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일단 국민의당 자체에 대해서 심판을 받아야 된다, 그런 부분. 그리고 현재 여당도 그렇지만 청와대가 일을 잘하고 있다, 그런 여론이 앞서고 있잖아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국정평가에 대한 지지율도 엄청 높고 80% 이상 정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국민의당에서 반성은커녕 그 여당 대표의 발언 하나를 가지고 문제를 삼고 물타기를 하는 자세 자체는 마치 패망하고 있는 나라나 아니면 그 집단 자체에서 보여주는 마지막 최후의 광기, 그런 모습으로밖에 비춰지지가 않아요.
또 다른 또 허수아비를 또 만든 게 그 이번에 갑자기 또 국민의당에서 소방청 만드는 거 거부하는 이유로 불이 많이 안 난다는 헛소리를 해가지고 <laughs> 또 다른 허수아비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고단수의 노림수가 정말 딱 여러 가지 보였는데 언제까지 이게 먹힐 거라고 계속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 현재 국민의당에서 보여주는 모습이 작년 우리가 촛불을 들었을 때 느꼈었던 그 적폐 세력들 있죠. 그런 적폐 세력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이제 국민의당이 물론 야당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뿌리는 민주당에 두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호남의 지지를 기반으로 해서 일어난 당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모습, 호남에 기반을 둔 당, 그리고 자신들이 표현하는 그 국민, 그 국민들이 과연 이런 행위 자체를 용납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사실 촛불 집회가 대대적으로 열리지 않은 지는 꽤 됐잖아요.
네.
근데 이런 상황을 되게 이용하는 듯한 느낌? 자신들이 그렇게 하더라도 어차피 시민들은 나오지 않을 거다라는 그런 안이한 생각을 가지고서 이렇게 버티다 보면 언젠가는 다 마무리되겠지 이런 생각으로 버티는 것 같아서 좀 아쉽고요. 지금 아마 총선을 다시 갑자기 한다 뭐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은 바로 다 모가지거든요.
네.
근데
국민의당 제가 봤을 때도 거의 한 두 석 정도? 그 정도 확보하고 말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죠. 정의당보다도 지금 지지율이 낮게 되고 있는데.
네. 그리고 일단 내년도 지방선거까지도 기약을 못하는 상황으로 자신들 스스로 무덤을 파고 있네요. 더 깊이. 헤어나올 수 없는.
이런 헛짓거리들을 꼭 기억해 두셨다가 국민이 칼을 들 수 있는 때가 다시 올 거란 말이죠.
네.
그때 서슴없이 휘둘러 주시기를.
잘 기억했다가 우리는 표로 심판을 하면 됩니다. 그래요. 국민의당이 현재 다른 야당, 정의당을 뺀 자유한국당, 그다음에 바른정당과 같이 국회 보이콧을 선언해놓은 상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당신들이 당 이름에다 써놓은 국민들을 생각한다면 절대 할 수 없는 후한무치의 그 사고와 행동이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국민의당은 지금이라도 당대표가 나와서 당장 사죄하고 진상조사를 제대로 하고 검찰 조사를 겸허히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여당과 청와대 발목 잡기는 통하지 않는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이슈 첫 번째였습니다. 국민의당 보이콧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슈 두 번째입니다. 오늘의 이슈 두 번째는 피자의 땅 갑질 논란. 미스터 피자 사태가 있었고, 그리고 미스터 피자 회장이 사과를 하고 일단 서울지검에서는 검찰 조사를 하겠다라고 수사를 하겠다라고 표방을 해놓은 상태였는데, 다른 피자 프랜차이즈죠. 피자의 땅에서 갑질 논란이 일어나고 있어요.
네, 그 6일 날 전국에 300여 개의 가맹점을 가졌거든요. 피자의 땅이.
많아요.
네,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
예, 인지도 있어.
<laughs> 근데 그 보복행위를 하는 영상을 공개를 했는데 조그만 가맹점에 무슨 조폭처럼 깡패처럼 건장한 남자들이 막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협박 아닌 협박을 막 했다고 해요. 근데 이게 얘기를 해보니까 가맹점주 협회 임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 사람들한테 이렇게 협회 활동을 중단하라 이런 압박을 준 건데 보도에 따르면 그 임원들이 일주일에 최대 두세 번씩 이런 사람들한테 시달렸대요.
네.
네, 그래서 모두 계약이 해지됐다고.
제가 사실 피자의 땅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어,
<laughs>
자주 시켜 먹었어요. 저희 동네에도 그래도 피자집 중에 피자의 땅이 제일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자주 먹었었는데 나중에 알게 됐는데 사실 그때도 되게 옛날인데도 그때도 흉흉하게 도는 소문이
네.
아, 정말.
있었어요. 피자의 땅이 조폭이랑 연관돼 있다. 그런 소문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뒤로는 이제 잘 안 시켜 먹게 됐는데 그게 진짜로 드러났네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직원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분들이.
세상에. 네.
그래서 일단 매장을 점거하고 이런 행위를 일삼아서 당시 매장을 방문했던 손님들이 적잖은 충격을 받았다. 그렇게 그 가맹점주가 증언을 해놓은 게 보도에 나와 있는데요.
음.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이런 행위를 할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직 옛날 사람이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당연히 SNS 타고 퍼지고 당연히 이렇게 기사가 될 텐데 굳이 그렇게 건장한 조폭들 데려다가 협박을 하시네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런 부분에서 좀 걱정이 되는 게 일단은 피자의 땅 이미지는 안 좋아지겠죠.
그럼요.
근데 그 피해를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가맹점주들이 1차적으로 받아요.
그죠. 미스터 피자 때도 네, 그렇죠.
네. 그 호식이 두 마리 지킨데도 그랬잖아요.
아, 맞아요.
결국에는 불매운동을 하면 1차적으로 피해를 보는 곳은 가맹점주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선량하게 소규모 창업을 통해서 그 생계를 이어가시는 그 가맹점주분들의 피해가 없기를 바라는데, 일단 이거는 뭐 피자의 땅 자체가 완전히 좌충수를 둔 거라는 생각이 들고, 가맹점주들을 협박하기 위해서 회사 이미지를 완전히 깎아먹는 그런 행동을 한 거고, 이 가맹점주분께서도 오죽 답답했으면 이런 부분을 언론에 노출시켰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는 1차적인 피해는 본인이 받으실 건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모순적인 부분을 고발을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담겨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피자의 땅이 왜 매장에 협박을 직접 하러 다녔는지 직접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가족들이 피자 박스라든가 피자에 들어가는 뭐 케찹이나 뭐 그런 부자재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회사를 하나씩 만든 다음에 그 회사들에서 거래를 유지하는 조건을 그걸 강제로 시키려고 힘을 동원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협박해가지고 다른 회사에서 더 싸게 구할 수 있는 거를 웃돈을 주고 사도록 계속 압박을 넣은 거더라고요.
근데 그렇죠. 결국에는 이제 납품하는 물건 자체에 대한 가격 올리기 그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가맹점주들은 가맹점주대로 결국에 남는 게 없는 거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본사는 본사대로 이득을 취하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네, 미스터 피자 때도 그 가맹점에 공급할 치즈를 구입하면서 중간업체 끼워넣는 방법으로 한 50억대 이익을 빼돌린 혐의로 처음에 이렇게 구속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피자의 땅이 그걸 보고 치즈값을 6.2% 인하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막 갑질 논란 막 이런 거 있을 때 막 빠져나가는 것처럼 아니면은 뭐 언론에 좋게 보이려고 한 건지 모르겠지만 치즈 6.2% 인하해놓고 그건 뭐해 <laughs> 이런 식으로 협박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기업들이 그런 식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아무리 자기네들이 잘못해도 잘못한 거 다 걸려도 어차피 가격만 낮춰주면 소비자들은 어차피 살 거다라고 그렇게 안이하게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념적 소비라는 부분에서 놓치지 말아야 되는 부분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1차적으로 피해보는 가맹점주님들을 생각을 한다면 마음이 그렇게 썩 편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프랜차이즈 본사겠죠? 그런 본사에 대한 규제는 까다롭게 해야 될 것 같고,
당 대표인 안철수인데 가짜 허수아비인 진상조사단을 만들어서 급조된 내용을 갑자기 발표를 해버리고 사라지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공격해야 될 대상을 딴 데로 돌리는 거죠.
네. 시선을 이제 분산시켜 놓고, 그러니까 전형적인 정치꾼들이 하는 정치 공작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정치가 쇼라고 이제 얘기를 하지만은 진짜 막 쇼하고 있네 이런 소리 나오게 <laughs> 만드는 거죠.
이런 부분이 이제 정치 혐오를 불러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일단 국민의당 자체에 대해서 심판을 받아야 된다, 그런 부분. 그리고 현재 여당도 그렇지만 청와대가 일을 잘하고 있다, 그런 여론이 앞서고 있잖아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국정평가에 대한 지지율도 엄청 높고 80% 이상 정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국민의당에서 반성은커녕 그 여당 합이 좀 맞춰져 있는 것 같고, 덮으려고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저희뿐만 아니라 대다수의 언론들이 초반에 지적을 했어요.
이게 쉬쉬 하듯이 이렇게 된 게.
국민의당 꼬리 자르기 한다고 언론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아니나 다를까 결국 꼬리 자르기로 마무리를 하는 거에 대해서 당시에 당 후보에 대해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음해를 가한 당에 대해서 지금 당대표가 그런 얘기 정도 못합니까?
추미애 대표가 다른 언론에서나 저희들은 뭐 꼬리 자르기라고 표현하던 거를 갑자기 머리 자르기라고 <laughs> 표현을 하셔서 아, 네.
네. 그거는 이제 뭐 시선의 전환 정도. <laughs>
아, 좀 정확하게 보고 계시구나.
네.
스스로 머리를 잘라서 지금 당이 해체되고 있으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추미애 대표 발언이 부적절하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단 머리 자르기 맞잖아요. 어차피 몸통이랑 꼬리가 약한 당인데 그 몸통이랑 꼬리 자체를 다 잘라버리고.
후세에 몰려서 이렇게 수그린 모습을 많이 보였잖아요.
네.
계속 몸을 이렇게 낮추다가 갑자기 강한 공세를 펼친 걸 보고 어떤 기자님이 한마디로 말하면 울고 싶었는데 추미애 대표가 뺨을 때려준 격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하는데 <laughs> 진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이 발언이 나오니까 이거 꼬투리 잡아가지고 물타기 하는 겁니다.
예, 참고 참다가.
결국에는.
맞아요.
자기들이 저지른 일에 대해서 반성이나 사과 이런 부분 전혀 없고 일단 숨기기에 급급했다가 그걸 지적하는 여당 대표에게 책임을 몰아가는 물타기죠. 전형적인 정치 공작이죠.
그 진상조사단이라는 그걸 꾸려가지고 처리하는 거, 그걸 보면서 그 박지원이 역시 고단수의 그 노림수가 이제 보였는데, 논리적으로 보면 이게 허수아비를 만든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진짜 허수아비는 비난받아야 되는 사람.
머리만 살아남겠다라고 하는 그런 숨은 의도가 엿보이는 그런 진상조사 결과였잖아요. 그래서 뭐 추미애 당대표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런 발언을 할 수 있다. 그 정치적인 발언을 그 정도 발언을 못합니까? 근데 그게 잘못됐다. 그 사퇴하라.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청와대 배후설까지 제기를 하고 있어요. 국민당에서. 네.
자기네들 배후부터 밝혀야 되는 게 맞지 않아요?
그래서 적반하장이죠, 이건. 네.
청와대가 지금 인수도 제대로 못 받은 청와대인데 청와대가 언제 조사단을 꾸려가지고 그렇게 했겠어요.
네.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그런 것들을 제기를 하려면 확실히 안철수가 전면에 나와서 그런 얘기를 했다면 또 받아들일 수도 있는데, 기자회견을 하는데 당 대표가 안 나오고 대표 대신 다른 대표 인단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이상해 보이고요. 적절한 대처라고는 보이지가 않네요.
최근에
국민의당 보이콧입니다.
국민의당이 더불어민주당의 추미애 대표의 머리 자르기 발언 때문에 이틀째 사퇴를 요구하면서 아예 그 국회 일정에 나가지 않는다는 보이콧을 하고 있죠.
네. 일단은 사건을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국민의당 대선 게이트 사건이죠. 지금 현재 자체 조사를 마무리를 졌고요. 결국에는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좁게는 이유미의 개인적인 일탈, 그리고 조금 넓게 보면은 이유미와 이준서의 <laughs> 개인적인 일탈로 자체 진상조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이게 납득이 됩니까?
당연한 결과였죠. 단독 범행으로 얘기하고 그리고 진상조사단 꾸린 지 6일 만에 이렇게 빠르게 막 <laughs>
네, 뭔가.